하나님의 창조 이후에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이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죄가 들어옵니다. 최초의 죄를 범한 사건이죠. 그리고 나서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되는데 그 심판의 내용이 뭐예요? 사망이에요. 반드시 죽는 겁니다. 그래서 이들이 죽었어요? 안 죽었어요? 육체적으로는 안 죽었지만 하나님과 끊어졌잖아요. 죽은 거예요. 아담과 하와에게는 그 죄를 짓는 순간 하나님과 단절이 됨으로 인해서 끝난 거예요. 근데 하나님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복음을 주세요. 회복할 수 있는 복음을 주심으로 인해서 그 복음의 내용이 뭐예요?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잖아요. 그 복음을 주심으로 인해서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세요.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아직 예수를 못 만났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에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예표로서 그들이 뭘 하게 되죠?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. 제사를 드림으로 인해서 아직은 오시지 않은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그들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용서받는 그 과정들을 하나님 주시거든요. 아마도 우리가 이 본문을 읽을 때 늘 궁금했던 질문이 이걸 거예요. 대부분은 저 같은 분들은 그런 질문들이 잘 안 생기는데 그래도 뭔가 삶에서 호기심이 많은 분들은 그 동산 중앙에 나무 두 그루가 있잖아요. 그렇죠? 하나는 무슨 나무죠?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. 또 하나는 생명나무. 왜 그딴 거를 거기다가 만들어놔서 왜 사람을 유혹시켜서 왜 거기서 아담과 하와가 넘어지는 그 꼴을 계속 지켜보시면서 정말 심성도 고약하지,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있죠. 네, 있을 거예요. 그거 안 만들어 놨으면은 아예 이런 일들이 안 생기잖아요. 근데 하나님은 왜 동산 중앙에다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러운 그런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를 거기다가 왜 박아놔서 아무 데서나 봐도 거기에 다 보이게 그렇게 만들어 놔가지고 왜 거기다가 그 덫과 같은 그런 나무 때문에 넘어지게 만들어 놨을까? 왜 죄를 범하게 했을까? 이런 질문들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럼 그 질문의 본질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그 질문 속에는 이 모든 잘못이 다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? 보시잖아요. 그렇죠? 그, 그 선악은 아담과 하와의 탓이 아니라 누구 탓을 돌리고 있네요? 하나님으로 돌리고 있는 질문이에요.